팔월 상장 대성하이텍, 고부가 산업 진출, 이에서 삼 년 내 영업이익률 이십 퍼센트 목표. 초정밀 스마트 머시닝 솔루션 기업 대성하이텍이 이달 이십이일 코스닥에 입성할 예정이다. 회사는 전방산업 다각화로 다시 한번 도약의 기틀을 다진다는 계획이다. 천구백구십오 년 설립된 대성하이텍은 초정밀 스마트 머시닝 솔루션 기업이다. 회사는 정밀 가공, 열처리, 연마 등의 전통적 기술과 스위스턴 자동선반이나 컴팩트 머시닝 센터 등의 장비를 활용한 초정밀 혁신 가공 기술의 융합을 지향하고 있다. 대성하이텍은 특히 컴팩트 머시닝 센터를 통해 성장하는 이 차 전지 시장의 대응체계를 갖췄다. 디엘에프 본 원도급 업체 인수로 확보한 원천 기술의 활용 방안을 고민하던 회사는 고속성장 중인 이 차 전지 시장에 주목했다. 그 결과 지난 이천십팔 년 생산성이 높은 two-head 컴팩트 머시닝 센터를 업계 최초로 양산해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및 모듈 산업에 공급하고 있다. 최근 이 차 전지 시장이 급속히 성장하면서 컴팩트 머시닝 센터의 매출도 빠르게 확대되고 있는 모습이다. 최근 사 개년 연평균 매출 성장률은 사십 퍼센트를 상회한다. 지난해에는 이 장비에서만 백칠십이억 원의 매출을 냈다. 대성하이텍은 다양한 고객사와 전방산업을 두고 있어 사업의 안정성이 높다. 가장 큰 고객사인 야마자키 마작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이 퍼센트 수준이고 나머지 칠십팔 퍼센트는 칠십여 개 고객사가 채우고 있다. 실적은 지난해 별도 기준 매출 천이십칠억 원에 영업이익 백십칠억 원을 냈다. 매출은 전년 대비 사십일 점 삼 퍼센트 확대됐고 영업이익은 전년 칠십삼억 적자에서 큰 폭으로 턴어라운드했다. 아울러 올해 신규 산업 수주 및 고부가가치 아이템 확보로 사상 최고의 수주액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대성하이텍은 지속적인 알앤디를 통해 기술을 고도화하고 사 차 산업 및 첨단산업 진출을 가속화한다는 계획이다. 대성하이텍은 총 삼백삼십이만 주를 공모하며 공모가 희망 범위는 칠천사백에서 구천 원이다. 사에서 오일 수요 예측을 진행해 최종 공모가를 확정하고 이어 구에서 십일 청약을 받는다.